최근에 나온 헤드라인 보셨어요? 서울이 세계에서 가장 물가가 비싼 도시로 꼽혔다는 거요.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죠. 근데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? 오늘 그 순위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한 걸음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 아유, 밖에만 나가면 다 돈이야. 이 말 정말 입에 달고 살지 않으세요? 바로 이 문장 하나가 서울을 아주 뜻밖의 순위에서 일 등으로 만든 설문조사의 핵심을 정확히 짚어내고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헤드라인을 탈탈 털어볼 겁니다. 먼저 그 충격적인 순위부터 보고요. 여기서 말하는 비싸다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인지, 그리고 다른 조사 결과랑은 어떻게 다른지 비교하면서 서울 생활비의 진짜 모습을 파헤쳐 보겠습니다.
그럼 이 모든 논란의 시작이었던 바로 그 설문조사부터 한번 살펴보시죠.
영국의 유명 잡지 타임아웃에서 전 세계 도시 사람들에게 아주 간단한 질문을 하나 던졌어요. 당신이 사는 도시에서 놀고 즐기는데 드는 비용, 감당할 만한가요? 바로 이 질문이었죠. 그런데 여기에 대한 서울 사람들의 대답이 정말 놀라웠습니다. 이 그래프 좀 보세요. 정말, 와, 밖에서 밥 한 끼 사 먹는 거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. 밤에 나가서 좀 즐기는 건 고작 이십일 퍼센트만 감당할 만하다고 답했습니다. 그러니까 압도적인 다수가 밖에서 즐기는 데 드는 돈이 너무 부담스럽다고 느끼고 있다는 거죠. 하지만 이 순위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 조사가 정확히 무엇을 물어본 건지부터 알아야 합니다. 우리가 보통 가장 비싼 도시라고 하면 보통 뭘 떠올리시나요? 살인적인 월세라던가 마트에서 장 한 번 보면 눈물 나는 그런 식료품 가격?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? 여기서 바로 반전이 있습니다. 정답은 아니요예요. 이 조사는 월세나 장바구니 물가 같은 건 아예 빼고 물어봤습니다. 오로지 외식하고 술 마시고 영화나 콘서트 보고. 그러니까 순수하게 밖에서 놀 때 드는 돈이 얼마나 비싸게 느껴지는지만 측정한 거죠. 바로 이 지점부터 이야기가 아주 흥미로워집니다. 왜냐하면 다른 기관에서 발표하는 생활비 조사를 보면 서울에 대한 평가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. 이것 좀 보세요. 마치 세계의 다른 서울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 같지 않나요? 타임아웃은 서울이 놀기에 가장 비싼 도시 일 위라고 하죠. 그런데 외국인 주재원 기준으로 생활비를 따지는 머서 컨설팅은 삼십이 위로 평가합니다. 심지어 아시아 경쟁력 연구소 에이씨아이는 일반 시민 기준으로 봤을 때 상위 이십오 위 안에도 들지 않는다고 해요. 도대체 뭐가 맞는 걸까요? 종합적으로 보면 세계에서 가장 비싼 도시는 아닌 것 같은데 왜 유독 서울 시민들은 밖에서 돈 쓸 때마다 이렇게 비싸다고 느끼는 걸까요?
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문화생활을 즐기는 방식의 차이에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런던 같은 도시는 술값은 비싸도 대형 박물관이나 내셔널 갤러리 같은 세계적인 명소를 공짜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. 근데 서울은 어떤가요? 문화적으로 정말 활기 넘치는 도시지만 대부분의 전시나 공연, 박물관이 민간에서 운영되다 보니 거의 모든 곳에서 입장료를 내야 합니다. 한마디로 돈을 내야 놀 수 있는 구조인 셈이죠.
하지만 물가가 비싸다는 건 이야기의 절반일 뿐입니다. 전체 그림을 보려면 동전의 다른 면, 그러니까 사람들이 실제로 얼마를 버는지도 함께 봐야겠죠. 바로 여기서 구매력이라는 개념이 중요해집니다. 이게 뭐냐면 단순히 커피 한 잔이 얼마냐가 아니라 내 월급으로 그 커피를 몇 잔이나 사 마실 수 있느냐를 따져보는 거예요. 내 돈의 진짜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주는 거죠. 아시아경쟁력 연구소 에이씨아이 같은 전문기관의 연구를 보면 소득과 물가를 함께 분석하기 때문에 훨씬 더 객관적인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이 표가 바로 서울이 가장 비싸다는 헤드라인에 대한 아주 강력한 반론이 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연구를 보면 에이씨아이는 전 세계 백삼 개 도시 중에서 서울의 구매력을 무려 이십 위로 평가했어요. 이게 뭘 의미하냐면 밖에서 놀 때 드는 비용이 비싸게 느껴질 수는 있어도 소득 수준이 그걸 감당할 만큼 상대적으로 높아서 전반적인 구매력은 꽤 강하다는 뜻입니다.
자, 그럼 이 모든 서로 다른 데이터들을 종합해 봤을 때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?
핵심은 이겁니다. 한 도시의 생활비를 딱 하나의 숫자로 말할 수는 없다는 거죠. 누구에게 그리고 무엇을 기준으로 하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지니까요. 서울 시민들이 느끼기엔 유료 문화생활 때문에 사회생활 비용이 엄청나게 비싼 게 맞습니다. 하지만 소득 수준까지 고려한 전체 구매력은 세계적으로도 꽤 높은 편이라는 거죠. 결국 이 이야기는 서울이라는 도시가 가진 엄청난 에너지와 활기를 정작 그 안에 사는 시민들이 재정적인 부담 때문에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현실의 간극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
결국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. 여러분에게 진정으로 살기 좋은 도시란 어떤 곳인가요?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값싼 문화생활이 많은 곳인가요? 아니면 물가가 좀 비싸더라도 더 많은 선택권을 가질 수 있는 높은 소득이 보장되는 곳인가요? 그 답은 우리가 어떤 도시를 원하는지, 나아가 우리 삶에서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줄 겁니다.